Nice New 놀라운 developer group, 줄여서 NDG 농담곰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NDG팀에서 팀장 겸 PD를 맡고 있는 문정환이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그냥 참신하고 독특한 게임을 만들고 싶어서 프로젝트를 시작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장수 프로젝트의 팀장으로서 여기까지 오게 됐네요. 저한테는 너무 과분한 자리 같고 모든 팀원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NGG팀의 기획 파트에서는 장르에 한정되지 않고 재미있는 프로젝트를 만들기 위해 연구하였습니다. 우리 게임 특성상 레퍼런스가 적은 탓에 많은 난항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좋은 팀원들과 함께 문제를 잘 해결나가면서 게임을 완성시켰으며 이렇게 안정된 게임을 재밌게 플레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그래픽 파트에서는 2000년 초 애니메이션 모티브라는 컨셉에 걸맞게 애니메이션적인 색감을 보여주기 위해 고민하고 비행게임에 걸맞는 청량한 느낌의 자연물을 표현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모쪼록 저희가 만든 세계에서 즐거운 비행 되시길 바랍니다.
저희 NDG팀 프로그래밍 파트에서는 Unity 게임 엔진의 기본부터 파헤쳐가며 네트워크 비행 액션 게임의 재미를 어떻게 제대로 구현할 수 있을까 항상 고민해왔습니다. 저희가 열심히 만든 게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